안녕하세요. 수입차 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 그랜드 스타렉스 삼 인승 디젤 밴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랜드 스타렉스 삼 인승 밴입니다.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오 년 사월이고요. 키로수 이십육만 킬로입니다. 회색 오토 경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장점은 적재공간 활용성, 그 다음에 국내 유지비, 부품 수급이 원활합니다. 다양한 활용성도 좋고요. 키로수는 많지만 네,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자, 대각선 방향 전면부, 후측면, 뒷면입니다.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. 지금 보시면 옆면 보시면 이렇게 깨끗이 잘 나와 있고요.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. 키로수 이십육만 킬로고요. 오토 차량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. 내비게이션, 열선 시트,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 투 채널, 적재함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엔진 음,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. 자, 이렇게 그랜드 스타렉스 삼 인승 디젤 밴 말씀드리면서요. 한 달에 여기 보시면 보험사 보증은 되진 않습니다. 키로수가 이십만 킬로 넘으면 보증은 안 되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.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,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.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블 클릭해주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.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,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랜드스타렉스 육팔칠팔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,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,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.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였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